푹 들어간다, 푹. 와, 좋아, 좋아, 좋아. 오늘은 무릉계곡으로 유명한 두타산 왔습니다. 여기 댓재에서 출발해서 정상 갔다가 어, 베틀바위로 가거나 아니면 무릉계곡으로 하산하게 됩니다. 댓재가 싹 정비가 다 돼가지고요. 화장실이 엄청 깨끗해졌어요. 예전에 여기 어, 냄새 장난 아니었거든요. 그거 출발합니다. 아, 여기 고도가 높아요. 그래서 정상까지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햇뜻은 거쳐서 정상도 갈 수 있는데 굳이 돌아갈 필요가 없어서 대간길로 갑니다. 이 댓재에서 두타산 정상까지는 백두대간을 살짝 맛볼 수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산입니다. 오늘 베틀바위 가고 싶은 사람들이 두타산 정상 갔다가 베틀바위 갈 수 있지만 계곡이 또 애매해서 고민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베틀바위 그리고 쌍폭포, 영추폭포 다 갔다 왔기 때문에 전혀 고민 안 됩니다. 댓재에서 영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두타산까지 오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바람이 살짝 불어서 아직까지는 산행하는데 괜찮네요. 여름에 더운데 어떻게 산행을 하냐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이러니까 합니다. 숲길을 걷게 됩니다. 가끔 새소리가 들리고 계곡 옆을 지날 때는 물소리가 들리지요.
어, 우리 대관 다닐 때하고 다르게 백명산 오잖아요. 한 줄로 쫙 몰려다녀요.
어, 예.
신기해요.
그쵸.
네, 너무 좋아요.
달라, 달라.
네, 달라요.
기차놀이 하기로 누가 약속했나?
그러게요.
여러분, 오늘 기차놀이 하기로 했나요?
아니죠. 네, 그 아무래도 그런 것 같죠.
예, 졸졸, 이게 뭐 줄줄이 사탕인지 기차놀이인지 쪼로니 그냥 한 줄로 지금 시작과 동시에 한 줄이 되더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두가 너무 여유 있어. 네.
근데 맨 앞에 있는 사람이 속도를 조금 천천히 가나 봐요. 약간 천천히 모든 사람이 갈 수 있는 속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먹기님이 선두입니다.
아, 우리 서방님이구나. 역시.
네, 먹기님
예, 역시 우리 서방님. 멋져 불어.
화이팅!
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왔고요. 두타산 정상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 가게 됩니다. 오르막이 별로 없는데도 사람들이 쭉 올라오니까 진짜 줄줄이 사탕 기차놀이 하듯이 올라왔습니다. 네, 네, 막판 한번 칩니다. 댓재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와서 복숭아 간단히 먹고 다시 갑니다. 두타산까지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웃음소리가 들리죠? 아, 이렇게 산에서도 이렇게 헤하하 웃으면서 산행하는 게 산이랑입니다.
통골재입니다. 대치에서 사 점 영 킬로미터 왔고요. 두타산 정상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갑니다. 블랙야크 백두대간 인증 장소. 오르막 빡세게 또 정상 근처에서는 올라주는 맛이 또 있어야죠. 다 오르막이니까 사람들이 다 고개 숙여서, 이거 뭐 돈 주려는 게 아니고 <laughs> 힘드니까 다 고개 숙이는 거예요. 통골재 지나서 빡세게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두타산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요 지점에서 간식을 먹거나 식사하거나 쉬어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오늘은 정상 가기 일 킬로미터 전에서 신발을 벗고 갑니다. 길이 폭신폭신해요. 이럴 때 한번 신발 벗어주면 발이 개운해요. 와, 두타산 정상 다 왔습니다. 예.
저기 저기 저기.
자, 메뚜기님이 바라보는 대로 가면 구름이 오늘 이렇게 이렇게 멋있습니다. 구름 넓게 쳐봐야지. 야, 두타산 정상의 구름 끝내줍니다 오늘.
저도 찍어주세요.
네. 자, 오늘도 사-, 두타산 정상에서 토마토 김치 국수를 먹어봅니다.
아, 맛있는데 사양해.
정상에서 토마토 김치 국수 맛있게 먹고 또 우리 산우님들이 싸온 과일도 나눔 같이 하고 이제 슬슬 하산합니다. 내려가다가 무릉계곡으로 하산하는 팀, 베틀바위로 하산하는 팀 나눠질 거예요. 이 두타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가 길이 조금 안 좋아요. 너덜 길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경사도 약간 급하게 내려오는 구간들이 있어서 내려올 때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이 대궐터 삼거리에서 베틀바위 갈 수 있으면 베틀바위 가실 분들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맞아요.
가실 거예요? 혼자 가지 마시고 같이 가세요. 둘이? 오케이.
아이고 내려가.
여기는 계곡 있는 거고 저쪽은 조망, 베틀바위 조망. 잘 다녀오세요. 나중에 봬요. 여름에는 조망이고 뭐고 계곡이 최고예요. 기다렸더니 기차놀이 하는 처럼 또 쪼르르 모여서 갑니다.
무릉계곡으로 하산하는 길에 와, 금강소나무예요. 엄청나게 멋있고 한 그루가 있는 게 아니고 완전히 군락을 이뤄서 무대기로 있습니다. 여기는 위에는 아이고 벼락 맞았나? 여기가 잘려 나갔네. 이렇게 땡강이 아쉽게. 응. 그래도 소나무들이 굉장히 여기 건강해 보이고 어, 시원시원해 보입니다. 어, 두타산에서 삼 점 육 킬로미터 왔고요. 대궐터 삼 거리에서 저희는 무릉계곡 쪽으로 하산을 했는데 베틀바위로 만약에 가면 베틀바위 전망대에서 이쪽으로 하산해서 계곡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산성길 따라서 이제 무릉계곡 방향으로 쭉 가게 됩니다. 계곡 가는 길에 거북바위가 있습니다. 잠시 보고 갈게요.
근데 지친 모습 나오면 안 되잖아요.
아니 아니 쌩쌩해 쌩쌩해.
모습.
어, 어, 해말 엠지님. 아이고 좋았어. 아, 오늘은 엉덩이 안 흔들어?
안 흔들어.
<laughs> 장가계에 비교하기는 조금 약하지만 미니 장가계 바위들이 엄청 멋있어요. 이제 무릉계곡 내려왔습니다. 이제 여기 계곡길 따라 쭉 가기만 하면 됩니다. 땀이 엄청나서 계곡에서 퐁당하고 오늘 하루 피로를 풀려고 합니다. 여름의 묘미 옷탕. 오! 푹 들어간다, 푹. 와! 우! 좋아, 좋아, 좋아. 오늘도 옷탕으로 산행의 피로를 확 날려봅니다.
야, 어른들 맞아 이거? 이렇게 산행에 계곡에서 옷탕하면 어린애들이 돼요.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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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스야. 삼화사로 하산을 했습니다. 아, 내려오니까 또 구름이 멋있네. 와, 삼화사 바로 아래 계곡에서 산행하신 분들도 있지만 그냥 물놀이 오신 분들이 꽤 많네요. 베틀바위로 가면 이쪽으로 하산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베틀바위 일 점 오 킬로미터. 댓재에서 출발해서 정상 갔다가 무릉계곡으로 하산하다가 옷탕 펑당하고 여기 삼화사 주차장으로 하산했습니다. 머리 다 젖었고 옷 젖어서 이제 옷 갈아입고 버스만 타면 됩니다. 다음도 여름산행, 계곡산행 기대해 주세요. 아! 오늘도 내려올 때는 맨발 산행.